어후, 피곤해. 안마봉 이제 안녕. 나도 이제 안마의자 쓰는 사람이야. 안녕하세요, 테크크리에이터 꿀단지피디입니다. 유튜버로 살아가다 보면 다양한 제품의 유료광고 제안을 받습니다. 유료광고 제안을 제가 받게 되면 가장 핵심적으로 보는 부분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이 제품이 꿀정자들에게 소개할 만한 가치가 있는가이고, 두 번째는 영상을 만드는 노력에 대한 비용을 제대로 받을 수 있는가입니다. 솔직히 저도 먹고 살아야 하니까 비용에 대한 부분을 무시할 수 없더라고요. 그런데 이 영상에 등장하는 LISSO 안마의자 유료광고 제안은 정말 고민 없이 덥석 번개같이 답메일을 보냈습니다. 평소에 안마의자 한 대 집에 있으면 정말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고, 저에게는 거부할 수 없는 달콤한 제안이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정말 열심히 달려왔거든요. 저에게 이런 선물 하나 해도 괜찮겠다는 생각을 하기도 했고, 상상만 했던 안마의자 FLEX! 이런 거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어찌되었던 유료 광고라고 해서 지금 보고 있는 이 안마의자를 와 너무 좋아 무조건 사세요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언제나 그렇듯 이 녀석이 가지고 있는 모습을 그대로 다 보여드리고 장점과 아쉬운 점도 모두 알려드립니다. 이 영상에 소개하는 LISSO 안마의자는 정말 따끈따끈하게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 출시된 제품으로 제품명은 엘에스 구천칠백 엔 오딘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편의상 오딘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이 녀석은 기능적으로 안마의자에 들어갈 수 있는 모든 최신 기술이 포함된 LISSO 안마의자 최상위 라인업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천이십 년 십일월 기준으로 이백구십팔만 원입니다. 잠시만요. 영상 끄지 마세요. 가격만 듣고 영상을 끄려고 하는 분들 분명히 계셨죠. 이백구십팔만 원 절대적으로는 비싼 가격이 맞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흔히 티비 광고나 연예인 마케팅을 통해서 알고 있는 브랜드들에서 이 녀석과 동급의 제품들을 찾아보면 오백만 원에서 육백만 원 정도의 가격이 책정되어 있습니다. 한마디로 LISSO 안마의자가 가격적으로 충분히 괜찮은 브랜드라는 것이고, 꼭 오딘이 아니더라도 백만 원대에서도 다양한 제품을 갖추고 있으니까 이 영상을 보고 LISSO 안마의자가 참 괜찮네라는 생각이 든다면 체험 매장에 가서 사용을 해보고 구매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안마의자가 한두 푼 하는 것도 아니고 한번 구매하면 정말 오래 사용하잖아요. 그래서 본인 몸에 맞는지 정말 꼭 확인을 해야 하는 겁니다. 브랜드와 가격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만 더 해보면 네이버 쇼핑에서 안마의자 인기 상품 BEST 백을 찾아보니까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육일 기준으로 리쏘가 일 등, 삼 등, 사 등, 휴테크가 이 등, 칠 등, 바디프렌드가 오 등, 십 등을 기록하고 있고 세라젬, 코지마, 웰모아가 하나씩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순위는 매일매일 업데이트되고 국내 최대 포털 사이트인 네이버에서 제공하니까 신뢰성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LISSO 안마의자 영상 찍기 전에는 저도 리쏘라는 브랜드를 전혀 몰랐습니다. 많은 분들이 안마의자에 관심을 두기 전에는 리쏘라는 브랜드를 모르고 지나가는 분들이 대부분일 거예요. 그런데 네이버 쇼핑에서 많이 팔리고 있다는 것은 안마의자에 관심을 두기 시작한다면 눈에 들어오는 브랜드라는 것이고, 소비자들이 그만큼 많이 선택했다는 것은 괜찮은 제품이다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LISSO, 생소한 브랜드 제품이다 보니 서론이 조금 길었는데 리쏘 안마의자 오딘 정말 괜찮은 제품일까요? 오딘을 설치하고 이 주 정도 시간이 지났는데 저와 아내는 하루도 빼놓지 않고 사용을 하고 있고, 아침 저녁은 물론이고 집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피로가 몰려온다 싶으면 안마의자에 몸을 맡기고 있습니다. 그만큼 만족스러우니까 계속 쓰는 거겠죠? 안마의자를 작동하면 신장 사이즈에 따른 자동 체형 측정을 합니다. 키가 크고 작고는 생각하지 않아도 되고, 어깨 안마 위치는 직접 터치 조작으로 다리 안마부의 위치는 기본적으로 자동 조절이 되는데 뒤꿈치에 살짝 힘을 주는 것으로 본인이 편한 자세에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전반적인 안마 기능은 요즘 홈쇼핑 안마의자 판매 시에나 여기저기 광고에서 최신 기술이라고 하는 기계식 포디 마사지, 에스엘 타입 마사지, 전신 에어 마사지, 종아리 스크럽 및 롤링, 발바닥 스크럽 및 롤링, 등 및 팔다리 온열 기능 등을 모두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 내장되어 있는 스물네 가지 자동 코스 중 본인에게 가장 잘 맞는 프로그램을 선택해서 사용하면 되고, 특정 부위를 집중적으로 케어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저는 피로회복, 스트레칭 두 가지를 주로 사용하고 있고, 아내는 결림 해소 중국 전통 안마가 가장 좋다고 하더라고요. 안마를 받을 때 포디 강도, 에어 강도, 마사지 볼 강도, 안마 속도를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처음에 사용할 때 약하게 시작해서 강도를 높여가면서 본인에게 맞는 정도를 찾으면 됩니다. 저는 다른 것은 기본 세팅으로 두고 포디 강도만 한 단계 낮춘 삼 단계로 했을 때 가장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오딘을 사용하면서 가장 크게 느낀 점은 생각보다 많은 부분을 제 몸에 맞게 조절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비싼 옷걸이로 전락하는 일은 없겠다는 것입니다. 오딘을 사용하면서 성능적으로는 대부분 만족스러운데 아쉬운 점을 꼭 한 가지를 꼽아야 된다면 여기 있는 팔 안마부가 키가 조금 큰 사람에게 맞춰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앉았을 때 저도 팔이 완전히 안마를 받는다는 느낌이 살짝 부족했고, 키가 더 작은 아내는 팔뚝 마사지 타이밍에 손바닥 마사지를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안마의자에 앉아서 스마트폰 게임하는 삶의 재미를 찾았기 때문에 팔 마사지를 받지 않는데, 팔 마사지까지 온전히 느끼고 싶은 분들은 체험 매장에서 앉아 보고 확인하셔야 합니다. 사용간에 조심해야 할 점도 하나가 있는데, 종아리 온열 기능은 맨살로 사용하게 되면 다소 뜨거워서 바지를 입는 게 좋습니다. 오딘은 앉은 자세에서도 안마를 하지만 무중력이라 부르는 누워있는 형태에서도 안마를 합니다. 무중력 모드에서 안마를 받다 보면 잠이 솔솔 오고 안마가 끝난 후에도 내려가기 싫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안마의자가 작은 크기가 아니라서 설치 시 공간도 생각하지 않을 수 없는데 슬라이딩 기능이 있어서 안마의자가 누워도 뒷공간이 십 센티미터 정도만 있으면 됩니다. 조작은 왼쪽에 있는 터치 리모컨을 사용하면 되는데, 스마트폰을 사용할 수 있다면 누구나 쉽게 조작할 수 있는 직관적인 유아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물리적인 사이드 리모컨이 있고, 전원 버튼, 포디 강도 조절, 전체 눕기, 전체 세우기 등 안마를 받으면서 많이 사용할 것 같은 기능 버튼을 넣어뒀습니다. 안마의자는 제법 크기 때문에 거실이든 침실이든 어디에 놓든 눈에 확 들어옵니다. 그래서 디자인도 예쁘면 더 좋은데 오딘은 전체적으로 블랙과 핑크골드의 색상 조합을 사용했고 나무 재질이 팔걸이까지 있어서 고급스러운 느낌이 납니다. 그리고 사용할 때 양옆으로 엘이디 램프에 불이 들어와서 아늑하고 은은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이런 불빛이 싫으면 디스플레이에서 터치 한 번으로 끌 수 있습니다. 리쏘 안마의자 오딘에는 머리 쪽에 four-way 스피커가 탑재되어 있어서 블루투스 연결 또는 내장 엠피쓰리의 음악을 저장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는 블루투스 연결을 해서 게임을 하면서 게임 소리를 듣고 아내는 음악을 들으면서 안마를 받더라고요. 스피커 성능은 충분히 편안하게 들을 수 있는 정도로 만족스럽습니다. 오딘이 한 시간 동안 실제로 사용하는 전력량을 직접 측정해 봤습니다. 안마를 네 번 연속 받는 가운데 한 시간이 되었고 영 점 영칠이 킬로와트시가 나왔습니다. 삼십 일 동안 매일 한 시간씩 사용해도 이 점 일육 킬로와트시니까 전기세를 계산해 보면 천 원 조금 넘는 수준입니다. 안마의자는 내부에 모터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안마의자를 사용하다 보면 너무 시끄럽지 않을까라는 걱정을 할 수가 있는데 오딘을 사용하면서 시끄럽다고 느낀 적은 없습니다. 소음 측정기로 측정해보면 안마의자 작동 전에 사십이에서 사십삼 데시벨 정도가 나오고 작동 후에 최대 사십칠에서 사십팔 데시벨 정도가 나오니까 상당히 준수한 수준입니다. 그리고 혹시나 아래쪽에 진동이 있지 않은지도 살펴봤는데 기본 제공되는 카펫이 깔려있기도 하지만 문제는 없었습니다. 층간소음도 걱정할 필요 없어요. 마지막으로 할 이야기는 에이에스입니다. 리쏘는 사용자 과실이 아닌 기계적인 문제에 대해서는 삼 년간 에이에스를 보장합니다. 그리고 안마의자도 자동차의 엔진오일처럼 소모품이 있는데 가장 많이 구매하게 되는 등패드와 헤드 쿠션을 리쏘는 구매 시에 한 세트를 더 줍니다. 안마의자의 가죽 시트를 사용하다 보니까 이, 삼 년마다 한 번씩 바꾼다고 하는데 한 세트를 더 주니까 사, 오 년은 걱정이 없는 거죠. 안마의자의 가죽 시트가 브랜드 상관없이 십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 정도 하니까 한 세트 더 준다는 것은 경제적으로도 분명한 장점입니다. 그리고 추가로 주는 등패드와 헤드 쿠션의 색상이 원래와 다른 것을 주기 때문에 꼭 다 쓰고 바꾸는 게 아니라 분위기를 전환하기 위해서 바꿔도 됩니다. 리쏘 안마의자 오딘 어떻게 보셨나요? 성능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어떤 부위가 시원하더라라는 매우 구체적인 체감을 말씀드리지 않은 것은 개인차가 있다 보니까 조금 조심스럽더라고요. 그래도 영상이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으니까 지극히 개인적이고 주관적인 소감을 짧게 정리해보면 어깨, 등, 허리 마사지는 정말 만족스러웠고 발바닥 마사지도 어, 제법 괜찮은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안마의자를 사용하기 전에는 등과 허리가 제법 많이 뻐근했었거든요. 그런데 오딘을 사용하고 나서는 이 뻐근함이 많이 사라졌습니다. 반면에 팔과 종아리 마사지는 그냥 보통 수준이더라고요. 거부할 수 없는 유료광고 제안으로부터 시작된 리쏘 안마의자 리뷰, 오딘이 가지고 있는 주요 특징과 장점, 아쉬운 점을 제 경험을 바탕으로 모두 알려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당부하지만 이 영상에 나오는 안마의자가 마음에 들었더라도 반드시 꼭 체험 매장에 가서 본인에게 잘 맞는지 확인을 해보고 구매를 해야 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잠시만요. 여기 있는 꿀단지 한 번만 눌러보세요. 꿀단지PD 영상을 계속 받아볼 수 있고요. 여기 있는 이 영상 정말 열심히 만든 영상입니다. 그리고 이 영상도 정말 따끈따끈한 최신 영상이죠.